안녕하세요. 드론으로 함께하는 남도여행 이재환입니다. 오늘은 남도여행 열아홉 번째 육백여 년의 역사와 전통이 살아 숨쉬는 순천의 낙안읍성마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낙안읍성마을은 동순천 톨게이트에서 연향동 방면으로 진출하신 후 순천 도심을 지나 지도의 육 번 지점인 순천 청암대학 부근에서 낙안읍성 방면으로 우회전하신 후 십칠 킬로미터 정도 이동하시면 도착하게 되는데 총 이십팔 킬로미터의 거리에 시간은 사십오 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순천 도심에서 서쪽으로 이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는 낙안읍성은 조선시대의 마을 원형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대표적인 지방계획도시로 대한민국 삼 대 읍성 중 하나이며 사적 제삼백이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천삼백구십칠 년 태조 육 년 일본군이 침입하자 김빙길이 의병을 일으켜 처음 토성을 쌓았고 천육백이십육 년 인조 사 년 임경업이 낙안 군수로 부임했을 때 현재의 석성을 중수하였다고 합니다. 넓은 평야지대에 쌓은 총길이 천사백이십 미터, 높이 사 미터, 너비 삼에서 사 미터의 네모형 석성으로 일에서 이 미터 크기의 정사각형 자연석을 이용하여 견고하게 쌓았으며 끊어진 것이 없이 웅장합니다. 외부에서 반만 보이는 동문은 왜구의 침입을 막기 위해 옹성을 쌓고 사개의 치성을 설치한 문으로 동문의 낙풍루는 봄을 상징하고 풍년을 기원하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연간 백이십만 명의 관광객이 방문하는 주요 관광지로 현재 세계문화유산 잠정 목록에 등재되어 있으며 씨엔엔이 선정한 대한민국 대표 관광지 십육 선에 선정된 바 있습니다. 입장료는 어른 사천 원, 청소년 및 군인 이천오백 원, 어린이 천오백 원인데 순천 시민과 여수, 광양, 고흥, 보성 등 남해안 남중권, 그리고 자매도시인 구례, 완도 거주자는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관람 코스는 이 번 동문에서 시작하여 삼 번 임경업 장군 비각, 사 번 객사, 오 번 놀이마당, 육 번 낙민루, 칠 번 동헌, 팔 번 내아, 구 번 낙민관 자료전시관, 십 번 서문, 십일 번 상설체험장, 십이 번 대장금 세트장, 십삼 번 전망 좋은 곳, 십사 번 큰샘, 십오 번 남문, 십칠 번 옥사, 십팔 번 연지, 그리고 이 번 동문으로 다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낙안읍성은 주민이 직접 거주하는 살아있는 민속촌으로 조선시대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조상들의 삶의 모습이 그대로 이어져 내려오면서 옛 정취를 여유롭게 느껴볼 수 있는 문화체험의 장이며 원형이 잘 보존된 성곽, 관아 건물과 소담스러운 초가, 고즈넉한 돌담길까지 옛 추억과 향수를 되살려볼 수 있는 힐링의 명소로 주목을 받고 있는 곳입니다. 소리의 고장이기도 한 낙안읍성은 동편제의 거장 국창 송만갑 선생과 가야금 병창 중시조 오태석 명인의 생가가 있으며 음력 정월 대보름 민속 한마당 큰잔치, 낙안 민속문화축제, 전국 가야금 병창 경연대회 등이 열리고 있습니다. 영화나 드라마 촬영지로도 각광을 받고 있는 낙안읍성은 전통 공연과 다양한 민속 체험의 기회를 느껴보실 수가 있으며 초가에서 민박 체험도 가능하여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입니다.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전통 민속마을의 이미지와는 어울리지 않게 마을 곳곳에 차량들이 너무 많이 보이고 있어 한편으로는 아쉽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동헌은 조선시대 지방 관아 건물로서 낭민루와 산문, 산문 문간채, 사무당과 고을 수령이 거주하는 관저인 내아로 구성되어 있으며 행정, 치안, 사법 등을 고루 관장하던 곳입니다. 낭민루는 남원의 광활루, 순천의 연자루와 함께 조선시대 호남의 대표적인 누각인데 육이오 전쟁 중에 소실되었다가 천구백팔십육 년에 다시 복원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낙안 민속마을의 아름다운 풍경을 드론으로 함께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순천의 맛집을 한 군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벽오동이라는 음식점인데 낙안읍성에서 순천 시내로 나오다 순천 시내 다 와서 월곡마을에 있는 음식점입니다. 주 메뉴는 보리밥인데 노릇노릇 잘 구워진 야채전에 수육보쌈, 소불고기, 삼치구이, 계란찜과 양념게장까지 일 인당 만 원으로 가성비가 정말 좋아 점심시간에는 줄을 서서 한참을 기다려야 하는 곳인데 관광객들은 물론이고 현지인들도 즐겨 찾는 맛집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